접영 입수 지점이 생각보다 깊어 물잡기의 힘 조절이 어려운 모습입니다. 손보다 머리가 높이 들려 시선의 방향도 조정이 필요합니다. 발차기 힘 조절도 해볼까요? 물잡기 힘 조절을 해주고 발차기 세기도 다르게 해줍니다. 시선은 고정시키고 리커버리 시 힘을 빼보았습니다. 리커버리 시 힘이 안 빠져서 가장 효과적인 접영 드릴을 알려드렸습니다. 손의 입수 지점과 두 번의 킥이 달라야 하는 포인트도 기억해줍니다. 마무리는 접 패턴입니다.